사이클링 최적의 동반자들 자전거 완벽 준비를 위한 필수 액세서리 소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자전거를 탈 때 꼭 필요한 IGPSPORT BSC300 GPS 자전거 컴퓨터를 가져와 봤음. 컬러 스크린의 지도 탐색까지 지원해서 길 잃을 걱정은 끝. 외부 장치 연결도 가능하고 Type-C로 쉽게 충전 가능함. IPX7 방수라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음. 자동 수면과 일시정지 기능까지 있어서 편리함은 2배. 자전거 탈 때 필수템이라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드디어 찾아낸 WOSAWE 사이클링 윈드 브레이커 자켓. 여름철 자전거 탈 때 바람막이로 딱인데 통기성까지 완벽하니까 진짜 필수템이지. UV 차단은 물론이고 땀에도 강해서 라이딩 중에도 걱정 없음. 만다린 칼라 디자인으로 목까지 보호되니까 넘나 실용적임. 주머니도 있어서 소지품 보관도 문제없고 반사형 소재 덕에 야간 라이딩에도 안전해. 핏도 착 맞아서 일반 사이즈 그대로 고르면 되니까 딱 좋음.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자전거 잠금장치 중에서 이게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서쪽 자전거 접이식 잠금장치인데 디자인이 꽤 세련되고 무게감도 있어 보임. 사용해보니 접이식이라 휴대하기도 편하고 도난 방지 기능까지 있어서 안심됨. 제품 홀더 일부가 파손됐다는 리뷰가 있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만족스럽다고 하니까 더 믿음이 가네. 빠른 배송까지 완전 개이득. 마음에 드니깐 별 5개.